쌤 브이로그 찍어요?
그럼.
세 개는 봐야 될 것 같아. 두 개, 두 개.
안녕. <laughs> 안녕.
밑으로 봐줘봐. 밑으로 봐줘.
진짜 잘 나와, 일로 와.
한번 찍어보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 그래요?
와, 얘들아 동영상이야. 안녕. 안녕.
어디 있어 미끄럼틀? 미끄럼틀 어디 있어?
네, 한번 가볼게요. 여기, 뭐 발로 하는 거야?
아니야, 손으로 그냥.
네?
발 뻗어.
조심하세요.
어떻게?
조심하세요. 이거 근데
안
앉아야 되는데.
얘들아, 기차가 됐어. <laughs> 아. <laughs> 괜찮아, 다친 데 없어요?
쪽으로 오다가 무릎 박았네.
아우, 어떡해. 멍드는 거 아니야? 산양 먹이주기 체험이래. 잘 먹네, 이쁘게.
이거 손가락 넣으면 핥아요.
진짜 조심해, 그래도. 아, 귀여워, 혓바닥. 너무 귀엽다.
아, 엉덩이 뜨겁네.
어떻게 저렇게 가만히 있지? 움직이네?
양순이.
참새도 있네. 엄청 크다, 닭이.
오골개네.
아, 오골개예요, 이게?
오골개. 얘는 여기. 어, 그치, 그치. 얘는.
이름이 좀 이상한데?
뭔데?
진짜 크다. 맛있게 생겼어, 호연아? 오, 호로조. 데이트 중. <laughs> 얘들아, 동영상. 인사.
하나, 둘, 셋.
고래 뱃속. 내가 사진 하나 찍어줄게. 서봐.
동영상 찍어놔, 나한테. 그래.
우리 찍어줄게.
거미.
하나, 일로 와. V, 하나, 둘, 셋. 이뻐. 좋아. 좋아요. 갑시다. <laughs>
꽤 놀러 온 사람 있죠?
도민아, 좀 밑에 한번 가보지. 밑에 미끄럼틀.
그죠? 고래집에서 1박 해도 되겠다.
갑자기 햇빛 뜬다.
우리 몸에 어디 좋을까? 그렇죠. 뼈가 튼튼해지고 키가 자, 한 번씩은 동시에 쭉 늘려보시고
오, 잘한다, 잘한다.
자, 이제 열을 식혀주시고요. 치즈의 향기도 맡아보시고.
잘한다.
자, 이제 흔들어서 열을 식혀주세요. 자, 이제 1인분씩 똑같이 나눠요.
오, 따뜻해.
오, 뜨거워. 뜨거운 걸로. 열로 하니까 뜨겁죠.
감사합니다. 치즈가 과연 뭐야? 치즈 안 진심?
아, 있는데 치즈 위에?
어디? <laughs> 동영상 찍고 있거든? 아니 우리 서봐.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 자, 이쁘게, 자세 이쁘게. 하나 둘 셋. 예! 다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왜 그래, 왜? 자, 하나 둘 셋. 예!
나 날아갈게.
아, 재밌다 얘들아.
왜 나 안 해? 아, 나 맞을 것 같아.
재밌다.
올라간다. 오.
진짜 뭐야, 가지는 진짜.
쟤 간다, 쟤 간다, 쟤 간다.
야, 한승국이
잘한다.
재밌겠다. 기적인데? 나와봐, 나와봐, 니네. 아,
뒤로 간다.
라건이 씨.
굴려야 되는데.
밀지 마. 아, 밀려는 게 아니라 누구? 어디 갔어? 발 들어야지. 발 들어, 발 들어. 발을 들어.
와, 대박.
뭐야? 개구리, 개구리.
야, 대박.
청개구리 아니야?
대박, 진짜. 아, 느낌 이상해.
승범이는 미쳤다.
진짜 예쁘다.
맞긴 해. 아, 존나 미끄러워. 그냥 나오면 알지? 아, 더 와야 되는 애들.
진짜 예쁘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